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팔려가는 당나귀라는 그림책이 있어요. 이솝우화에서 여러분이 읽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글 그림 브라이언 와일드스미스, 옮긴이 조은수님이고요. 출판사는 비룡소이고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 드립니다. 그림책 뒷면을 볼까요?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당나귀를 팔러 시장에 갑니다. 그런데 만나는 사람마다 이러쿵저러쿵 충고를 하지요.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사람들의 충고대로 하다가 결국은 크게 웃음거리가 되고 맙니다. 라퐁텐 우화의 브라이언 와일드 스미스가 그림을 그린 이 이야기는 자기 일은 스스로 결정하고 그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써져 있네요. 그럼요, 우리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지를 볼까요? 하얗게 칠해져 있어요. 내지 제목 아래에는 당나귀가 검게 그려져 있고요. 물도 그려져 있고 새도 많이 있어요. 어느 맑은 날 아침 방앗간 주인은 당나귀를 시장에 내다 팔기로 했어요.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당나귀를 붙잡으러 들판으로 나갔어요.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당근을 몇 개 가지고 갔지요. 당나귀는 당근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 당근을 보면 당나귀는 분명히 가까이 올 거예요. 가까이 다가올 거예요. 당나귀가 당근을 다 먹고 나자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당나귀를 끌고 방앗간으로 갔습니다. 두 사람은 당나귀의 털을 솔로 잘 빗겨주고 발굽도 반들반들 윤나게 닦아주고 갈기도 멋지게 빗으로 빗겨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당나귀는 아주 깨끗하고 영리해 보였죠. 방앗간 주인은 시장 가는 길에 당나귀 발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들것으로 들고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당나귀가 무거울 텐데요. 얼마 가지 않아 두 사람은 농부를 만났어요. 농부는 두 사람을 보더니 하하하 파하하 웃음을 터뜨리면서 말했죠. 원 저렇게 어리석을 때가 있나? 당나귀를 들고 가다니. 당신들 정말 웃기는 굴이야. 당나귀를 타고 가야지. 하하, 뭐하러 힘들게 들고 가시오? 내 말이.
방앗간 주인은 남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당나귀를 걸어가게 했어요. 얼마 가지 않아 아들은 지쳤어요. 그래서 방앗간 주인은 아들을 당나귀에 태웠지요. 얼마 가지 않아 이번에는 장사꾼 세 사람을 만났어요. 아들이 당나귀를 타고 방앗간 주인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더니 장사꾼들은 몹시 화를 내며 말했어요. 이런 버릇없는 녀석 같으니 나이 든 어른이 당나귀를 타야지. 이게 뭐냐? 너 당장 당나귀에서 내려오지 못하겠니? 어머나, 어, 왜 그래요? 방앗간 주인은 아들에게 당나귀에서 내려오라고 했지요. 그리고 자기가 당나귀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어찌나 푹푹 찌는지 아들은 금세 지쳤어요. 얼마 가지 않아 이번에는 세 여자를 만났어요. 창피하지도 않아요? 아들은 더위에 지쳐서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데 혼자서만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laughs> 부끄러운 줄 아세요? 세 여자가 입을 모아 말했어요. 방앗간 주인은 아들에게 자기 뒤에 올라타라고 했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버지와 아들이 둘 다 당나귀에 올라탔어요. 얼마 가지 않아 교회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신부님이 서 있다가 이 모습을 보더니 방앗간 주인을 엄하게 꾸짖었어요. 아니, 정말 너무하는군요. 이렇게 작은 동물 위에 두 사람이나 타다니. 당신들은 이 충성스러운 동물에게 눈곱만한 동정심도 없어? 방앗간 주인은 한숨을 푹 내쉬면서 당나귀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아들도 당나귀에서 내리게 했죠. 두 사람은 뜨거운 떼약볕 아래를 터벅터벅 걸어갔어요. 당나귀는 발걸음도 가볍게 따가닥 다가닥 걸어갔어요. 드디어 방앗간 주인과 아들은 장터에 다다랐지요. 장터에 있던 사람들이 두 사람을 보더니 수군거렸어요. 저 사람들 제정신이 아닌가 봐. 어이, 당나귀를 타고 오면 될 텐데 이 태양볕 아래를 터덜터덜 걸어오다니. <laughs> 방앗간 주인은 친절한 농부를 만나 당나귀를 쉽게 팔았어요. 하지만 오는 동안 힘들었던 일이며 사람마다 이러쿵저러쿵 말한 충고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팠어요.
이제부터는 말이다. 내 스스로 결정하고 그대로 밀고 나갈 거야. 방앗간 주인이 아들에게 말했어요. 아들도 아버지 생각이 옳은 것 같았어요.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하품을 하고는 아버지하고 저녁 먹을 만한 곳을 찾으러 갔습니다. 이야기 끝! 저 난초바다 정혜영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방앗간 주인의 생각처럼 다른 사람 말은 참고로 할 수는 있지요. 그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것을. 하지만 너무 당당하게 간섭하는 것은 옳지 않고 또 그것을 그대로 따르는 것은 더더욱 옳지 않다고 봐야죠. 좋은 충고는 충고일 뿐 나 스스로 결정하고 내 생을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내 인생을 살아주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 간섭하는 것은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나 스스로 결정하고 살아가는 당당한 나의 길이 펼쳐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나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